자, 이번 할 게임은 Blood Spear, 피의 창이라는 스팀 신작 데모 버전 게임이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당신은 저주받은 창인 피의 창을 가지고 악마들을 사냥해야 합니다 라고 하네요. 프랑스와 캐나다 학생들의 작품이라고 합니다. 살짝 다크소울 느낌이 나는 게임인 것 같은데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et him! 오,
For centuries, I've been kept prisoner inside this cold, hard steel.
oh my god.
Feared and resented by my own people, I have been left to rot, forgotten by time.
더빙 잘 되어 있네.
At last, someone has awoken me.
이게 그 피의 창인가? 근데 그래픽 괜찮다, 그지? 학생들이 만든 것 치고는 퀄리티 괜찮은데?
Approach. Come closer. Knights from distant kingdoms. Feed me your blood. Release me.
뭐야. 아싸, 내가 먼저 잡음. 야, 뒤져. 어디 감히.
Now I can kill the other ones.
꺼져, 이 미개한 것들아. 내가 먼저 잡았어. 어? 꺼져. 길 터.
Their blood will heal this broken body.
꺼져. 이 버튼 누르면은 뭐야? 어? 방금 뭐 한 거임? 일단 뭔가 한 거 같아요. 예. 여기로 가는 거 맞지?
I'll need more blood to restore my former strength.
아, 피를 흡수한 건가?
But I know somewhere I can find plenty.
뭘까? 이거 왠지 save point 느낌 나는데. Talk. You return again. 뭐라고요? 끝이야? 가보자. 일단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으니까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달리기도 가능하네요. 저기 있다, 저 대가리. 무조건 한 방인가봐, 애들. 왠지 이거 맞춰주면 센스, 센스. 이 버튼 누르면 이렇게 피 흡수도 가능해. 애들 죽이고 나면.
아주 좋고요. 진짜 다크소울 그 느낌이 나네. 그지? 이건 뭘까? F 버튼 누르면 Charge Spear. 차지도 가능하대. 뭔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닥쳐, 시끄러워. 근데 피가 항상 좀 한 칸 막 떨어져 있는 느낌이다. 그지? 뒤져. 주인공 근데 엄청 세다. 뭐야. 점프하려고 하는데 점프는 안 되고 이거 뭐야? 스페이스바 누르니까 이렇게 바닥에다 창을 찍네요. 어? 잠깐만. 뭐하나, 뭐하나. 어? 근데 이게 지금 최적화가 안 돼 있는 건가? 살짝 렉이 좀 걸려서. 세팅. Insane에서 high로까지만. 좋네. 응? 얘기 한번 해보자. 오케이, 막 뭐라고 얘기하네요. 어떤 건방진 놈이 자꾸 활 던지네. 죽을라고. 근데 나 이 맵 어디서 봤어. 다크소울에서도 이 맵 본 것 같아. 스페이스바 누르고, 이런 식으로 뭐 그냥 광역으로, 광역기 같은 느낌인 것 같은데? 그지? 이제 어디로 가지? 여기 내려가면 될 듯. 근데 여기 자꾸 이런 것들이 있는데 굳이 뭐 필요 없겠지? 뭐 도움 주는 애인 것 같거든? 진행하는 데 있어서 좀 스토리 같은 건가? 아! 아!
This body is weak.
이런 데서 죽지 않아. 애교였어, 애교. 응? 아, 얘네들은 딱 봐도 차지. 꺼져. 오케이. 꺼져. 어디 감히, 어? 주인공을, 응? 죽이려 드는 거야?
게임 난이도가 너무 쉬운데요? 그죠? 뭐하냐, 꺼져. 피 가져와. 왜 피 회복이 안 되지? 되는 애들이 따로 있나? 아, 이게 살짝 포물선을 그리면서 가네.
I will always cherish the sound of slaughter.
아, 깜짝 깜짝, 그 맵인 줄 알았어. 어이구, 개사기. 이게 좋네. 어? 응, stun. 응, stun. 응, stun. 뒤질 뻔했네. 아, 자비점이야! 아, 이제 살살하면 안 되겠다, 이거. 그지? 좀 빡겜 해야겠는데? 오케이. 오, 여기다 꽂힌 거 봐봐. 내가 던져가지고. 아까 저기 위에 있던 놈 아니야? 날아가서 꽂혔나 보네. 여기 이제 보스인가?
Getting closer. Soon, everything is going to be mayhem again.
오, 뭔가 분위기 있구만. 만약에 보스 나오면 내가 한 번도 안 죽고 깨면 저기 겜자랄 인정? 한 번도 안 죽고 깹니다. 보스 나와도. 뭐야. 아, 자비잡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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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피 완전 찔끔 차는 거 봐봐. 어? 피 너무 안 차는데? 여기 왠지 애들 좀 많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컷. 위험, 위험. 피 좀 찬다. 컷. 아, 역시 게임도 잘하고. <gasps> 이거 뭐야? 얘 좀 덩치 커 보인다? 이건 뭘까? 던지고 스페이스바 누르면 뭐 되는 건가?
아, 도겐. 대충 뭐 보니까 그런 느낌이네. 세 번 뭐 이거 그 개수만큼 던지고 그 다음에 이거 찍으면은 좀 방패가 박살나는 듯? 그런 시스템? 이것도 가까이 가서 이제 바로 잽싸게 찍어주면 컷. 와, 완벽하게 이해했다. 여긴 어떻게 지나가지? 여기도 어떻게 지나가야 되는데? 방법 아는 사람. 이걸로 어림도 없는데? 그냥 여기로 넘어가는 건가? 아! 아, 여기가 길이구만. 잘 봐, 한 번에 맞춘다. 한 이쯤? 꺼져, 꺼져. 응, 피흡수. 어림도 없다. 나에게 닿을 것 같으냐? 하하하하. 하하하하. Stop, stop. 꺼져. 꺼져 좀. 꺼져 좀. 응, 찍고. 응, 찍고. 꺼져. 오케이. 컷, 컷, 컷. 다 뒤져. 너 뭐야? 미쳤나, 이거. 어? 나랑 똑같이 생겼는데? 뭐지? 나랑 똑같이 생겼어. 설마 내가 죽는다는 이런 미래라고? 일 그만해. 퇴근해. 퇴근해. 왠지 보스 무조건 나온다, 이거.
와, 게임 너무 잘해. 너무 쉽고. 뭔 소리야. 어디서 발자국 소리 자꾸 들리는데? 아, 활 쏘는 놈. 꺼져. 뭔데? 거슬리게 꺼져 좀. 근데 애들이 좀 무빙을 좀 해, 그치? 무빙을 한단 말이야? 아, 뭐야. 아, 지금까지 이렇게 안 죽고 깨는 사람 거의 나밖에 없을 듯? 인정? 아, 얘네 좀 뭔가 패턴도 알았다. 딱 공격할 때쯤에 하단 공격해주면 살살 녹네, 그치? 어, 그래. 그래, 그래. 고생 많이 하는구만. 응? 어, 뭐야. 이걸로 안 죽네? 어, 다 퇴근해. 바로 가서 한번 찍어주고. 어? 히든 스테이지? 여기 백타 뭐 나온다 이제. 어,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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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너무 잘하고. 나 정도면은 명중률 얼마, 어느 정도임? 거의 프로게이머 수준 아니야? 얘는 근데 이거 내려찍기가 안 되는데 어떻게 해 죽이지? 아, 그냥 통하긴 하네. 뭘 10%야. 아, 맹독가스, 맹독가스. 아, 이제 큰 거 온다. 내가 볼 때 보스다 이제. 여기 반대로 넘어왔구나, 초반에. 그 장소에서.
간다. 보스 한 번에 클리어한다. 이제 진짜 큰 거 온다. 지렸다 여기. 그래 그래, 날 숭배하라. 얘네들 기도하는 놈들 피로 써야 될 것 같은데? 피 없을 때 한 마리씩 잡아가지고 이제 마치 피 회복할 때 쓰는 거 아님?
Awaken, dear friend.
어, 뭐야. 손만 있네? 아, 장난하나. 별거 없어 보이네.
You have something I need.
어? 아, 뭐야 이거 보스. 자비점이야. 아! 오케이, 가. 아, 나 뒤진다요! 아니, 죽지 않아. 여기 내 피가 많거든. 어림도 없어. 아. 일단 좀 편하게 게임하려면 쫄따구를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아, 그지? 얘네들 계속 소환하니까 빨리 잡아야 돼. Alright? 뭔 말이지, 유남생? 피해회복 바로 해주고. 오케이. 얘는 어디를 쏴야 맞지? 데미지? 눈? 어어어! 이 자식! 일로와. 싸가지 없게 눈 계속 가리는 거 보소. 뻔히 지 약점인데. 뭐하냐. 어떻게 하지? 어디가 약점일 거. 아, 또 가렸다. 그럼 눈깔. 오케이, 딜 들어갔고.
바로라. 아! 야, 피가 좋아, 피가 좋아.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안 맞으면 돼, 안 맞으면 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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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 손. 너무 쉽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보스 맞나, 이거? 어? 컷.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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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아이고, 눈 안 보이겠네. 컷. 해치웠나? 뭐야? 아, 이게 뭔가요? 와, 뭐야? 잠깐만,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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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헤이, 친구들. 고맙다. 피 배달. 고맙다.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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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피 주세요, 피, 피, 피. 위험했다. 이거 빨리 터트려야 돼. 안 그러면은, 어? 위험해, 위험해. 조심. 야, 잠깐만. 그거 가져와, 빨리. 니마! 너만이! 제발! 그렇지. 오케이. 좋은 싸움이었다. 마무리네? 마무리냐? 마무리냐? 뭐야. 야, 피 줘, 일단. 위험해, 위험해. 아, 이거 흡수하는 거네? 배부르다. 뭐임? 뭔가 얻었나봐요? 그 다음 어디로 가? 한 명씩 말 걸어야 되나? 안 되는데. 뭐야?
어? 왠지 길이 열릴 것 같은 느낌? 어? 가는 건가? 아, 너무 쉽네.
Now, where will I find more blood?
엔딩? 여기서 끝났네요. 나중에 정식 버전 나오면 괜찮을 것 같다. 그지? 잘 만들었어. 근데 추가 확장팩이 없을 거라는 말이 있던데 여기서 그냥 개발 중지인가? 잘 만들었네요. 나중에 정식 버전 나오면 그때 한번 다시 해봅시다. 오케이? 좋아요.